돈 한 푼 안 쓰고 치매 위험을 십일 퍼센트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호주에서 칠십 세 이상 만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가 있었습니다. 퍼즐이나 카드를 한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약 구 퍼센트 낮아졌고 그림이나 공예 활동은 약 칠 퍼센트 낮아졌습니다. 그런데 읽기와 쓰기를 꾸준히 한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무려 십일 퍼센트나 낮아졌습니다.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세 가지만 하면 됩니다. 첫째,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. 하늘을 한번 보고 바람을 한번 느끼며 천천히 걷습니다. 둘째, 열 문장 일기입니다. 하늘 한 줄, 꽃 한 줄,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어도 충분합니다. 셋째, 기록형 산책입니다. 사진 세 장을 남기고 문장 세 개를 적습니다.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만들어집니다. 도대체 왜 그럴까요? 뇌의 예비 근육, 즉 인지 예비력 때문입니다. 글을 읽고 쓰면 뇌 신경망이 단단해지고 노화의 파도를 버틸 힘이 생깁니다. 걷기와 쓰기는 돈이 들지 않지만 몸과 뇌를 동시에 지키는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.